안녕하세요. 아기천사예요. 오늘은 아기천사가 짜잔 피아노 타일 투를 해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아, 맞다! 여러분께 드릴 소식이 있어요. 바로 바로 제가 터프한친구들의 아기천사가 됐어요. 오늘 처음 보셨죠? 제가 이제부터 터프한친구들의 아기천사가 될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제가 피아노 타일을 지금 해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어, 이제, 이제 곧 있으면 추석인데, 원래 설날에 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를 해야 되는데, 제가 미리 해보도록 할게요. 감상 타임! 화장실 타임! 이렇게, 이렇게 하면, 어, 이렇게 다 예쁘게 되더라고요. 어, 네. 제가 캉캉을 되게 잘해요. 왕관 한 개인가 두 개인가 그거 됐어요. 캉캉 아직 못 깼어요. 제가 원래 이거 많이 깼었는데 제가 어, 엄마 핸드폰으로 해가지고 그게 엄마가 잘못하고 지워가지고 제가 새로 제 핸드폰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박자도 막 맞춰야 돼서 여기 지나갈 수도 있어요. 어, 어지러워. 자, 여러분. 보는 사람이 더 어지러울 거예요. 그래도 영상 끝까지 보세요. 중간에 막 나가지 마세요.
캉캉은 되게 빨랐는데 이거는 좀 안 빨라서 좀 익숙하지가 않아서 좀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잘하나? <laughs> 제가 만-, 언제 천까지 갔거든요. 오늘도 천에 갈 수 있을지. 오, 왕관 세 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, 여러분 왠지? 그쵸? 오, 왕관 세 개! 틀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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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려! <laughs> 제가 이렇게 왕관 세 개를 가면 막 틀려버려요, 제가. 어차피 뭐 왕관 세 개니까. 오, 다섯 개나 얻었어? 여섯 개네, 총. 오! 좋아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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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나중에 할게요. 오, 여러분, 여러분. <laughs> 다 종료해버렸어요. 어, 이거 제가 리-, 지금 레벨 이인가 삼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레벨 사 되면 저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오늘 처음이어서 편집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좀 많이 빠르고 바이에언스코 오, 사네요? 그러면 오까지 할게요. 오까지. 바이에언스코 이거 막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따따따따 있는 거거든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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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 보이세요? 보이시나요? 앞에? 시작 앞에. 아니, 시작 앞에가 아니구나. 시작 오른쪽. 음, 이거 보이시죠? 시작! 우리 엄마가 이거 잘해요. 제 피아노를 다니다 보니까 이거를 잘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원래 제가 여러분 모모랑 치치 아시나요? 제 그 터프한 친구들에서 모모랑 치치가 먼저 이렇게 업로드했거든요. 저보다 빨리. 그래가지고 어, 그 모모랑 치치님은 원래 마크, 우리 터프한 친구들은 마크를 찍기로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처음이다 보니까 제가 낯을 좀 많이 가려요. 친구들한테는 좀 안 가리는데, 음, 그래서 제가 어, 어, 지금 피아노 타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나중에 익숙해지면 제가 마인크래프트도 많이 찍고, 어, 터프한 친구들 다 모여서 마인크래프트도 찍고, 음, 다른 게임도 하고, 장난감 놀이도 하고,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해요. 제가 너무 좀 모르는 사람이나, 음, 좀 많은, 낯을 많이 거리, 음, 많이 낯을 가리거든요. 오, 벌써 세 개야. 얘기하고 떠드는 동안 벌써 세 개가 되었습니다. 우와! 한 개 놓쳤어! 아! 두 개 놓쳤어! 어머! 아! 우와! 놓쳤다. 자, 물의 부활 있지만 저는 쓰지 않겠습니다. 어? 자, 그러면 유리상 해볼게요. 이거 노래 되게 좋아요. 이건 박자 잘 맞춰드릴게요. 이제 제가 이제 감가, 감상하세요. 제가 얘기 안 해드릴게요. 시작.
제가 이 보너스 게임만, 이 보너스 이거 받기만 하고 이제 탈락할게요. 일부러. 음. 자, 여러분 잘 감상하셨나요? 정말 노래가 좋죠? 제가 이거 하트로 남겨두도록 할게요. 그러면 생일 축하합니다. 한번 해볼까요? 네. 딴, 야, 음, 생일 축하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! 두, 음, 너무 조용하신가요? 정상이라고 말 안 한 것 같아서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. 오, 갑자기 빨라졌어. 깜짝아. 렉 걸렸던 게 슬슬 풀리다 보니까 제가 빨리 한다고 느꼈나봐요. 오! 아! 꾹꾹꾹! 이거 한 십삼 정도 될 것 같은데. 아! 한 개 못 쳤다! 두 개 못 쳤다! 세 개! 네 개! 탈락하도록 할게요. 오! 아, 한 개 맞아버렸어. 막 눌렀는데. 어? 여러분, 레벨 오가 됐네요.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, 아기천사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